안녕하세요, 전망입니다. 오늘은 R을 이용해서 체중 분석에 대한 보고서를 바로 만들어 보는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앞서서 엑셀과 파이썬으로 분석했었던 내용과 동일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체중, 키, 성별, 나이에 대한 정보가 있는 이 엑셀 파일을 읽어 들어와서 체중 히스토그램을 그려보고요. 이 체중에 대해서 성별에 따라서 구분해서 또 히스토그램을 그려보고 상관관계를 분석해보고 성별을 구별해서 상관관계 분포를 한번 더 보고 그 다음에 다변량, 선형, 회귀 분석을 한다. 이와 같은 내용은 동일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Studio를 띄우고요. 파일에 New 파일에 와서 R Markdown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Weight 라는 이름으로 타이틀을 만들고 OK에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폴더가 있는 곳에 요 엑셀 파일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해오고요. 요 아래에 있는 내용들은 일단 다 삭제를 해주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만들 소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제가 라이브러리를 먼저 좀 가지고 올 건데요. 그 부분을 이제 소스 코드로 먼저 만들게요. 여기 insert에 있는 부분 요 옆에 누르면 R을 바로 이제 이렇게 해서 소스 코드를 집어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라이브러리부터 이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는 괄호에서 엑셀을 불러와야 되니까요. read excel 요거 가져올 거고요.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그래프를 그려야 될 거기 때문에 ggplot2 요거 두 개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 라이브러리가 바로 이렇게 했을 때 뜨지 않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요거를 install을 먼저 해줘야 되는데 install.packages 해서 여기 read excel 이렇게 한 다음에 control enter를 누르면은 바로 콘솔에서 실행이 되면서 그 패키지가 설치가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read excel과 ggplot2 같은 경우는 꼭 설치를 먼저 좀 해주셔야지 요 이후에 있는 내용들이 진행이 좀 더 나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요. 이 weight라는 게 들어갔으니까 이제부터 본격적인 내용을 만들어 볼게요. 시작하기, 데이터 불러올 거고요. 체중 히스토그램 그려보겠습니다. 데이터 프레임에다가 값을 집어넣는데 여기 집어넣는 값은 read excel. 근데 여기 read excel이라는 명령어가 안 뜨거든요. 여기 안 뜨는 이유가 요 위에 있는 라이브러리를 한번 실행을 안 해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만큼을 일단 범위를 씌운 다음에 control enter에서 먼저 실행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라이브러리 두 개가 다 이제 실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df에다가 read underbar excel 여기에다 이제 파일 이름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파일 이름은 여기 있는 요 엑셀 파일 요거 이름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같은 폴더에 있으니까요. 같은 폴더 안에 이렇게 붙여 넣어주면 요 df 요 파일을 읽어 들어올 겁니다. 요 컨트롤에서 엔터를 누르면 이게 바로 실행이 되면서 내용을 확인이 가능하니까 control enter 한번 눌러볼게요.
요 밑에 콘솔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이 오른쪽에 environment 안에 df라는 게 생긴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해서 보면은 id, 체중, 키, 성별, 나이에 대한 값을 이런 식으로 1번부터 500번까지의 값을 불러 들어왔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모두 숫자 값으로 가지고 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RStudio를 쓸 경우에는 이와 같이 중간중간에 어떤 변수를 만들거나 했을 때 그 변수에 대한 값들을 여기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좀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히스토그램을 그려볼 거잖아요. ggplot2 히스토그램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면 이와 관련되어 있는 자료들이 많이 나오니까 여기 있는 내용 중에 한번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Rgraph Gallery라는 요 사이트가 있어요. 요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R로 만든 그래픽 tool에 대한 가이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 사이트는 한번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히스토그램으로 찾았더니 이와 같은 소스가 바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고 ggplot2를 불러온 다음에 데이터를 불러오고 요 밑에 있는 요 내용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해서 요 스튜디오 여기다가 바로 붙여 넣겠습니다. 여기에다가 p에다가 그 값을 집어넣은 다음에 p를 바로 실행을 하면은 요 그래프가 그려질 거거든요. 데이터 들어간 부분, 데이터가 아니라 df를 하면 되죠. 그 다음에 x value가 저는 여기서 보면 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을 그려라. 여기까지 한 다음에 Control Shift Enter를 누르면 요 chunk 그대로 한번 실행이 되죠. 요 전체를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부터 녹색으로 쭉 뜨면서 다 실행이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와 같이 그래프가 바로 그려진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warning이 하나가 떴어요. bins 값이 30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요거 설정해 주는 게 좋다라는 의미거든요. 요게 30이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 요 계급을 30개로 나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칸의 숫자가 30개가 되는데 요 30개라는 숫자가 네가 원하는 숫자가 맞느냐, 네가 원하는 숫자 수준으로 한번 바꿔봐라 라는 부분인데요. 히스토그램 안에서 bins에 대한 것을 옵션을 설정을 해주면 돼요. Bins equal 제가 이번에 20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20으로 만든 다음에 다시 Control Shift Enter를 해서 전체를 다시 실행을 하면은 아까랑 조금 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칸이 20개로 줄어들었고요. warning 메시지가 뜨지 않는 거, 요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히스토그램은 바로 한번 그려봤고요. 히스토그램만 있으면 좀 심심하니까 이 히스토그램에다가 density를 한번 좀 추가를 하는 것을 찾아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구글에서 ggplot2 histogram with density 찾아보면 여기 또 마찬가지로 참고할 만한 소스가 바로 나오거든요. 요거 바로 요만큼을 복사를 한 다음에 ggplot이라고 되어 있는 거 여기다가 밑에다가 일단 붙여놓고 위에 있는 값을 한번 볼게요. 그럼 여기 x anxious의 체중 그대로 들어가면 되죠. 플러스하고 그럼 요 위에 있는 요만큼을 일단 삭제를 해도 되겠어요. 중복되는 부분이니까 요만큼 삭제를 하고 칼라 1에 fill white 흰색으로 좀 채워지는 것 같고 그 다음 하나 추가가 된 거는 다시 플러스를 해서 연결을 한 다음에 이번엔 density에 대한 그래프를 하나를 더 집어넣은 것을 볼 수 있죠. 요까지 해서 Control Shift Enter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형태로 density까지 포함되어 있는 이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요거 bins 20으로 바꿨었죠? 요거 fill 뒤에 콤마 bins equal 20 이렇게 해주면 다시 20칸짜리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번엔 이 안에 색깔을 흰색이 아니라 좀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화이트를 블루, 다시 Control Shift Enter. 이와 같이 파란색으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제 이 파란색이 너무 진해서 조금 오히려 눈에 불편하기도 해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것을 투명도를 약간만 줘볼게요. 콤마 알파 equal 0.5 이렇게 해서 다시 Control Shift Enter 해서 실행을 해서 보면 이제 약간 투명하게 변화가 되면서 이제 색깔이 조금 더 보기가 편해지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성별로 나눠서 성별에 따라 구분해 보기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이제 성별에 따른 히스토그램 다시 그릴 거예요. 자, 여기 R 소스 넣어야 되니까 요 insert에서 R 클릭해 주고요. 여기 들어갈 내용 이제 작성을 해 보도록 할게요. 성별에 따라서 그 멀티 히스토그램을 그려야 되니까요. ggplot2 histogram에 multiple groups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그 중에 제가 R그래프 갤러리에 쓸만한 내용이 좀 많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 이제 두 개의 차트를 이런 식으로 그리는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위에 데이터 이렇게 나누는 부분은 제가 지금 관심 있는 부분은 아니고, 요 밑에 있는 ggplot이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만 이렇게 복사를 해온 다음에 RStudio에 들어와서 여기에다 바로 붙여 넣겠습니다. P에다가 P2라고 해놓을까요? P2에다가 요 값을 집어넣고 P2를 보여줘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들어갈 값은 ggplot 안에 먼저 데이터 값이 들어가야 되는데 데이터 값은 저는 df를 쓸 거고 anxious 여기 x축은 체중을 쓸 거예요. 타입으로 구분을 하는 거는 여긴 성별, 제가 성별로 구분을 해놨으니까 이 상태로 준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요 부분은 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요 부분은 일단 삭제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삭제했을 때 플러스까지 없앤 다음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ontrol Shift Enter. 자, 그러면 요와 같이 그려지는데 이게 제가 원하는 형태로 잘 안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저기 bin이 30이라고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제가 원하는 형태로 이제 남자 여자가 쪼개져서 보이지도 않아요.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bins를 추가를 해주고요. 그걸 20으로 일단 다시 똑같이 추가를 해주고, 요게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은 요 p를 집어넣는 타입이 넘버 타입으로 되어 있으면은 저희가 구분을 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동작을 잘 못합니다. 여기는 변수를 하나를 더 추가를 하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해주면 되냐면은 df에 달러 표시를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요 칼럼에 대한 것을 넣을 수 있는데 id, 체중, 키, 성별, 나이는 제가 엑셀에서 불러온 값이고요. 값을 하나를 더 추가를 해줄게요. 영어로 되어 있는 성별을 의미하는 섹스를 집어넣고 df에 있는 값 중에 성별 값을 보고 값을 판단해서 집어넣게끔 이런 부분들을 소스를 추가를 해줄 거예요. if else라는 게 있거든요. if else를 해서 만약에 df에 있는 성별 값이 0을 가지게 되면 그때는 여성을 넣고 그렇지 않을 때는 남성이라는 값을 집어넣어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컨트롤 엔터를 쳐서 저는 이 줄만 한번 실행을 해볼 겁니다. 그럼 저기 옆 오른쪽에는 요 df 칸을 한번 봐주세요. 그럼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실행이 되면서 요 칼럼이 하나가 더 생겼고 요 칼럼 안에는 성별 값이 0일 때는 여성, 1일 때는 남성으로 이런 식으로 값이 변경돼서 추가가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요거 그대로 준 다음에 요 아래에 있는 fill을 성별이 아니라 요거를 방금 만든 칼럼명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컨트롤 shift enter를 눌러보겠습니다. 요와 같이 두 개의 칸으로 구분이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칼라도 이런 식으로 두 개로 정해졌는데 요 칼라 값은 요 색상 값을 직접 RGB로 해서 구분해서 집어넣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density를 넣고 싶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좀 더 추가를 해줄게요. 요 추가를 할 때는 뒤에 플러스 넣고요. 요 앞에서 density를 썼었죠? 요 density 요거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고 요 밑에가 density로 되려면은 요 왼쪽에 있는 값도 카운트가 아니라 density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y 값이 density로 바꾸게끔 요거 컨트롤 C를 해서 요 히스토그램 그릴 때도 density 값이 들어가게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이와 같은 형태로 다 그려진 것을 볼 수 있죠. 자, 근데 한 가지 좀 거슬리죠. 여기 색깔이 이렇게 완전히 채워진 것도 조금 마음에 안 들고요. 그 다음 남성하고 여성의 색깔이 좀 그렇게 좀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색상표를 제가 어차피 직접 정해줄 수가 있으니까요. 어떤 식으로 정해주는 게 좋을지는 한번 좀 찾아볼게요. 근데 이런 색상 같은 것을 찾아볼 때는 디자인 쪽을 많이 하신 분들이 즐겨 찾는 사이트를 찾아보시면 꽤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하는 곳은요, adobe에서 이 색상표 자료를 지원하는 데가 있습니다. color.adobe.com. 여기서 제가 원하는 색상 조합을 이렇게 찾아보는 것도 방법인데요. 그것보다 제가 사실 추천을 하는 방법은요, 탐색으로 들어와서 이미 다른 분들이 찾아놓은 추천할 만한 색상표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 중에 내 마음에 드는 색상표가 있으면 그 조합을 한번 선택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색상표를 보고 여자는 요 색으로 하고 남자는 이 색으로 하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색상표를 그대로 좀 참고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요 값을 복사를 하고요. 여기다 집어넣는데 요 scale fill manual이라고 되어 있는 게 이제 색상표를 뜻하는 건데, 지금 이제 남성 여성을 집어넣으면 남성이 먼저 들어갈 거예요. 가나다 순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성에 대한 색깔을 여기다가 바로 집어넣어 주고요. 요 샵이 두 번 들어갔으니까 요거 삭제해주고, 그 다음에 남성에 대한 색깔은 요 색깔이죠. 요 색깔을 요 앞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 샵 하나 더 삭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히스토그램을 그릴 때 요 컬러라는 거는 이제 선 색깔인데 요 선 색깔에 대한 거는 일단 없애 놓겠습니다. 삭제를 해주고, 요 그래프에서 요 밑에 density 요 값이 그려진 게 보면은 너무 진하게 들어가니까 보기가 싫은 거잖아요. 알파 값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알파 이퀄 0.2. 요 위에 있는 막대 그래프에서는 알파 값을 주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shift enter. 그러면 색깔이 이런 식으로 다시 바뀐 것을 볼 수 있어요. 포지션에 identity라고 되어 있는 거 요거 일단 삭제를 하고 좀 볼게요. 요거를 삭제를 하고요.
다시 Control Shift Enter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아까 그 검은색 부분이 아까 겹쳐져서 안 보였었는데 이런 식으로 올라타면서 보이는 것이 볼 수 있고, 방금 보셨던 것처럼 identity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 막대 그래프에서도 알파 값을 좀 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알파 0.5 정도로 줄게요. 0.5로 주고 한 가지 더 해줄 수 있는 거는 칼라를 요 외곽선을 한번 좀 칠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컬러를 블랙으로 줘볼게요. 콤마하고 엔터. 자, 그러면 이제 아까랑 좀 이제 그래프가 달라졌죠. 알파 값 0.5는 너무 좀 연한 것 같네요. 요거 한 8 정도로 줄까요? 0.8? 그럼 요와 같은 형태로 요 두 개 겹치는 부분까지 포함해서 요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남성은 검은색, 여성은 붉은색으로 해서 방금 골랐었던 그 색상표 기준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요, 상관관계를 한번 좀 분석을 해볼게요. 다시 여기도 이제 소스 코드가 들어가기 전에 이제 상관관계 분석하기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insert에서 소스 넣고 상관관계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cor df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이거 한번 실행을 해보면요. 여기서 이제 바로 에러가 발생해요. 뭐냐면 x 값은 반드시 수치형이라고 해야 되는데 아까 전에 이 앞에 성별을 구분하기 위해서 칼럼을 하나를 더 추가를 했고 이 칼럼 이름이 넘버가 아니라 문자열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분석하기 위한 변수를 하나를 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df anal로 한 다음에 여기에 집어넣는 값은 df에서 값을 가지고 오는데 전체 값을 가지고 오되 어떤 값을 가져올 거냐면은 이 칼럼의 name이 요 앞에 느낌표가 있는 거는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요 뒤에 들어가는 내용을 만족하지 않는 애들만 가지고 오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df 이름이 퍼센트로 감싸면서 이제 in을 집어넣으면은 요 안에 뒤에 들어가는 값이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요 뒤에는 id 값하고 성별을 뜻하는 요 값, 요 이름이 들어가 있지 않은 값들만 모아서 df anal이라는 값으로 만들 것이고 요 값을 여기에다가 상관관계를 분석을 해보자. 이렇게 볼게요. 요 위에 있는 줄에서 다시 Control Enter를 누르면은 요 df라는 것 말고 다시 데이터 프레임이 하나가 더 생길 거예요. 자, 여기서 Control Enter를 누르면 name이 아니라 names입니다. Control Enter를 누르면 df anal이라는 값이 하나 더 생겼고 요거 내려서 보면요. id 없어졌죠? 그 다음에 성별 뜻하는 섹스 없어졌죠? 그리고 체중, 키, 성별, 나이 요렇게만 해서 숫자 값으로만 되어 있는 정보가 구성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숫자 값으로만 구성이 됐으면은 상관관계 분석 될 거거든요. 여기 대고 다시 Control Shift Enter. 요와 같이 상관관계가 분석된 결과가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다시 아까 전에 봤었던 그래프 사이트로 다시 돌아올게요. R 그래프 갤러리 여기로 들어가서 보면은 여기 쭉 내려서 봤을 때 참고할 만한 그래프가 많은데 이번에는 correlation에 대한 부분들을 찾아볼 거예요. 그래서 correlation에 관련되어 있는 그래프 중에 요거를 클릭을 해서 보면 요와 같은 여러 가지 패키지를 쓸 수가 있다라는 게 보이는데 저는 여기 있는 요 패키지 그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클릭해 보고요. 여기에 있는 소스 파일, 라이브러리로 ggallery라는 걸 하나 불러왔네요. 요거 복사해서 상관관계 분석한 바로 밑에다가 붙여 넣어주고요. 여기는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부분은 우리 지금 있는 데이터 쓸 거니까 그대로 쓰고 요것만 바꿔오면 되겠네요. 요거를 바꿔와서 붙여 넣는데 여기 데이터로 쓸 값은 df anal을 쓸 거고 여기에 있는 타이틀 값은 체중 상관관계. Control Shift Enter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형태로 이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 요 위에 콘솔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요 오른쪽 여기 있는 거 보면은 이제 요 그래프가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체중 상관관계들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성별을 구분을 해서 요 상관관계도를 한번 더 그려볼게요. 여기 insert에서 R 하나 더 만들어 놓고요. 여기다가 집어넣을 것은 요 앞에 있는 요 그래프에 대한 부분 요거만 그대로 복사를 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가지고 오고 df 하나를 더 만들게요. 근데 이번에는 df에서 id 값만 빼고 나머지 값들은 다 가지고 올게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건 구분자로 쓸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f 요 앞에서 정제했었던 부분 요거 그대로 가지고 오고요. 여기는 컨트롤 V를 해서 여기는 2 두 번째 값, 그리고 여기서는 id 값만 없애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요 df anal 2라는 값이 하나 더 생겼죠. 요 밑에 보면 체중, 키, 성별, 나이, 그 다음에 성별을 가를 수 있는 구분자 하나 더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고요. P3라고 해서 여기다 값을 집어넣겠습니다. P3는 여기 상관관계라고 집어넣는 거에서 anal 값을 안 쓰고 anal2를 쓸 거고요. 성별에 따른 체중 상관관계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서 이제 옵션 값이나 이런 값들이 들어갈 것 같은데 요거 어떻게 되는지 좀 찾아볼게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들어와서 보면 밑으로 쭉 내려서 보면 요와 같은 형태가 우리가 만들어 보고자 하는 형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내용을 한번 쭉 보도록 하면 요 값 집어넣고 요 anxious 값을 이렇게 집어넣게 돼 있네요. 요 칼라에 대한 부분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고 요 앞에 콤마 하나 찍고 칼라는 성별을 뜻하는 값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하고 연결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집어넣는 값은 요 앞에서 사용했었던 색깔 그대로 쓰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scale fill manual 요거 값을 그대로 복사를 한 다음에 붙여넣겠습니다. P3 한 번 더 실행. 이렇게 해서 Control Shift Enter. 이렇게 해서 요 줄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예, 이제 그래프가 또 만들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요 아래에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density 그래프 그려져 있고 요 점들 그래프 그려졌는데 요 점 그래프는 또 색깔이 좀 다르잖아요. 요 점 그래프는 필이 아니라 칼라라는 옵션으로 다시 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요거 요 옵션 부분 요거 복사한 다음에 플러스 한 번 더 붙여놓고 요 중간에 있는 필만 칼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다시 실행을 해보면 이와 같이 그래프 값이 제대로 이렇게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이렇게 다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색깔로 바뀐 것을 볼 수 있고요. 상관관계 분석까지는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회귀 분석하기를 해볼게요. 회귀 분석하기. 여기도 다시 소스 파일 집어넣고요. 회귀 분석 관련되어 있는 거는 linear modeling을 또 찾아보면 되거든요. R에 linear modeling. 이게 linear modeling을 줄여가지고 R에서는 LM으로 씁니다. 이렇게 해서 찾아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관련되어 있는 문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bookdown에 되어 있는 값들이 체계적으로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게 많아서 이거 좀 참고하시기가 좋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을 쭉 찾아보시면은 linear model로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데이터 집어넣고 어떤 값에 대해서 상관관계가 넣는 값들을 이런 식으로 집어넣으면 그 값이 나오고 그 값에 대해서 summary를 하면 요 값이 나온다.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요거 이대로 복사를 해서 붙여넣고 summary에 대한 것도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multifit이라고 바꿔 넣을게요. multifit이라고 바꿔주고 여기에 들어갈 값은 어떤 값을 집어넣을 거냐면은 value가 아니라 체중이죠. 체중 값이 들어갈 거고 상관계수로 들어가는 값은 키 더하기 성별 더하기 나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요거에 대한 데이터 출처는 df anal, df anal로 할게요. df anal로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숫자값만 들어가 있는 요거를 바로 선택을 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summary 되어 있는 값으로는 multi fit 이렇게 해서 control shift enter 이렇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와 같은 내용으로 분석이 다 완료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분석된 값을 보면은 계수값으로 키가 1cm 클 때마다 체중은 0.33kg씩 증가하는 경향이 있다. 성별은 5kg, 남자일 경우 5kg 증가하는 경우가 있다. 나이가 한 살 많아질 때마다 0.1kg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그에 대한 그 신뢰할 수 있는 값 P 값은 0에 굉장히 가까운 값으로 나왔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있는 R square 값을 보니까 설명력이 79% 수준으로 굉장히 높은 설명력을 가진다. 그래서 믿을만하다. 이런 식의 결과가 바로 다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된 것으로 해서 knit를 클릭을 해서 이 weight anal에 대한 값을 저장을 하면서 이것을 이제 HTML 문서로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하고 knit를 실행을 해서 보면 네, 이와 같이 HTML 문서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 소스 파일들 안 보이게 좀 다 가릴게요. 그래서 여기는 에코 값을 다 false로 만들어 놓을 거고요. 라이브러리를 불러왔을 때 여기에 이제 이 메시지 값이 뜨는데 이것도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것도 안 보이게끔 해두고 쭉 내리다 보면은 여기 warning 값이 뜨는데 이 warning 값은 표준 편차가 0인 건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warning 값도 보이지 않게끔 그리고 메시지 값도 보이지 않게끔 좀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리고 여기도 소스만 가리고 이런 옵션을 좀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여기에다가는 이 앞에서 만들어졌던 문서에서 R 하고 콤마 echo equal false. 이 부분 복사한 다음에 성별에 대해서도 없애고, 여기서도 안 보이게 하고, 여기서도 안 보이게 하고, 그리고 여기서는 상관계수 값에 대한 warning 값이 안 보이게 해야 되니까 warning equal false. 이 위쪽도 여기서 메시지 있었으니까 메시지 없애고 메시지 값을 false. 회귀 분석하기 여기서도 소스는 안 보이게 HTML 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만들어졌고요. 만들어진 파일에 보면 이제 소스 없어졌고 상관관계 들어갔고, 여기에 여기도 메시지를 없애야겠네요. 여기도 메시지 없애고 나머지는 다 된 것 같아요. 에코 말고 warning 말고 메시지 false. 이전에 저희가 만들 때 폰트 문제가 있었거든요. 폰트 문제. 그래서 이 부분, 이 아웃풋에 대한 부분 PDF로 만들 때 폰트 문제가 있었으니까 요거 요렇게 복사를 한 다음에 요 weight 이 부분에다가 붙여놓고요. 다시 한번 더 keynote 해볼게요. 네, 그럼 이렇게 PDF 파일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PDF 파일을 보면요, 여기도 굉장히 warning이 많이 떴어요. warning이 굉장히 많이 떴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은 글자가 좀 깨진 것처럼 볼 수가 있죠. 문제는 뭐냐면은 이 그래프에서 글자가 한글이 깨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프 말고 소스 쪽에서는 이제 안 깨지는데 이 그래프 쪽이 깨져요. 그래서 이 그래프에 깨지는 부분들에 대한 폰트 문제도 다시 한번 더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건 일단 여기 닫고요. 다시 검색해서 ggplot2 폰트라고 치면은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문서들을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Change font에 대한 부분인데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쭉 내려가서 봤을 때 이 폰트를 바꾸기 위해서는 좀 여러 가지 조치가 취해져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요 밑에 있는 답변을 보면은 showText라는 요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좀 해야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install을 해주고 볼게요. 콘솔에 가서 install packages 해서 showText 엔터. 요 showText에 대한 라이브러리가 깔릴 거예요. 그리고 showText에 대한 라이브러리를 깔고 난 다음에 보시면은 폰트 파일에 대한 것을 찾은 다음에 그 폰트 파일에 폰트를 add를 해줘야 돼요. 폰트를 add를 해주고 그 폰트 add 된 것에 대해서 이제 사용을 하게끔 해주고, 그 다음 여기 있는 auto까지 적용되고 난 다음에 ggplot에서 쓸 때 여기서도 이 폰트에 대한 테마를 적용하면서 폰트 값을 지정을 해줘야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생각보다 조금 까다로운데요. 꼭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라이브러리 요거 불러오고요. 이 폰트 파일을 확인한 다음에 font add라는 게 들어가 있죠. 요거를 저는 이제 맑은 고딕에 대한 거를 집어넣을 거예요. 요거를 font add를 하는데 여기는 맑은 고딕 폰트 어떻게 생겼는지 볼게요. 여기 C 드라이브 와서 Windows 가서 폰트, 여기서 요 왼쪽에 있는 꺽쇠 요거 눌러서 보면 여러 폰트들이 있는데 이 중에 한글이 지원하는 폰트는 어떤 걸 하셔도 좋은데 저는 그냥 맑은 고딕을 하겠습니다. 요 맑은 고딕에 가서 맑은 고딕 클릭, 그 다음에 사용할 폰트 여기다 마우스 클릭, 그리고 속성을 보면 폰트 이름 나와요. 요거 복사, 그 다음 여기 요 폰트 이름 붙여놓고 맑은 고딕. 그럼 이제 맑은 고딕에 대한 폰트가 add가 돼서 이제 요 폰트를 요 맑은 고딕이라는 이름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요거 show text auto 요거 꼭 집어넣어 줘야 되고, show text auto, 여기 있는 폰트에 대한 이름을 여기 보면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테마에 있는 여기서 폰트 family에 대한 거 여기를 이렇게 복사를 해서 가지고 왔어요. 요거 복사, 요거 이제 ggplot에서 그래프가 있을 때마다 요거 집어넣을 겁니다. 그러면 density 있는 곳에 컨트롤 V, 여기 플러스 하나 넣어야죠. 플러스. 테마의 텍스트 사이즈는 저는 이제 상관하지 않을 거니까 삭제하고 family는 맑은 고딕, 이 뒤에 플러스부터 여기까지 요만큼 복사를 한 다음에 이후로 이제 그래프가 있는 곳마다 다 집어넣을 거예요. 집어넣고 여기도 그래프 집어넣고 여기도 그래프 집어넣고 여기는 회귀 분석이니까 그대로 두고 이렇게 한 다음에 kinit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 다시 이제 폰트 만들어줬고 아까 전에 떴었던 굉장히 많은 warning 메시지들이 다 사라졌어요. 다 사라지고 그래프에 있는 요 글자도 이제 한글로 제대로 뜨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각 그래프에 있는 값들도 이제 한글로 제대로 다 뜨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요 맨 앞에 여기 있는 이제 패키지 로딩 중입니다. 요거만 좀 안 보이게 하게 여기도 메시지 보이지 않게끔 요거만 좀 더 추가를 하도록 할게요. 아래 echo도 false고 메시지도 false, 이렇게 해서 컨트롤 S 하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knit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최종 레포트 형태가 바로 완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R을 통해서 통계 분석 레포트를 바로 포맷에 맞게끔 Markdown 포함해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 흐름에 따라서 만들어 보는 과정을 알아봤습니다. 하나의 틀을 처음에 만드는 것 자체는 좀 까다로울 수가 있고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한번 이런 틀들을 만들어 놓으면은요, 동일한 반복 작업을 하고 동일한 레포트를 쓸 때라면은 소스 파일만 바꿔도 이 결과를 동일한 방법으로 반복해서 뽑아낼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될 수 있기 때문에요. 잘만 만들어 놓으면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점, 요거는 좀 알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